구독자 여러분이 직접 뽑은 24, 25 시즌 국내 스키장 순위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바로 <laughs> 구독자 여러분이 직접 뽑은 24, 25 시즌 국내 스키장 순위. 과연 어느 스키장이 1위를 차지했을까요? 여러분의 투표 결과가 반영된 진짜 순위 지금 공개합니다. 이번 순위는 저희 채널 커뮤니티란에 공개된 국내 스키장 13곳에 여러분이 직접 투표해 주신 결과를 바탕으로 정리한 데이터입니다. 총 응답수는 417명입니다. 커뮤니티 선택 항목이 최대 4개라서 셋, 셋, 넷, 셋으로 4개 조로 분류를 했고, 최초 그룹은 스키장 규모를 기준으로 비슷한 규모는 같은 그룹으로 편성했습니다. 순위는 단순히 득표수로 1위부터 13위까지 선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선택 그룹이 4개 조이고 그룹별 3개 또는 4개 스키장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방식이라 아래와 같은 보정 수식을 사용하였습니다. 학술 논문이 아니라 그냥 재미로 분석한 결과이니 여러분의 마음속 순위와 달라도 너그러운 이해 바랍니다. 하위권 순위입니다. 에덴밸리가 3.45점입니다. 무주 덕유산이 5.4점입니다. 오, 지산이 6.89점이에요. 오크밸리가 지산보다 높아요. 9.38점입니다. 중위권 순위입니다. 9위 비발디파크가 15.34점입니다. 윌리윌리가 17.64점입니다. 강촌이 23.23점입니다. 알펜시아가 26.72점입니다. top5입니다. 아이고, O2가 top5예요. 36.51점입니다. 하이원이 39.96점입니다. 피닉스파크가 43.71점입니다. 곤지암 리조트가 61.57점입니다. 1위는 용평리조트로 62.64점입니다. 이번 투표는 접근성, 설재, 슬로프 구성 등 스키장을 평가하는 기준을 과학적으로 분석한 것 아니고요. 단순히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호도를 투표로 확인한 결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호불호 결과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키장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이미 25, 26 시즌 스키장 투표를 시작했으니 많은 투표 바랍니다. 여러분의 투표 결과로 다음 시즌 스키장 순위가 결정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즐겁고 안전한 스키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